나이스 짬뽕. 오늘은 조사랑이 어, 초겨울에 일교차가 심한 이런 시기에 잘 먹히는 떡밥 레시피를 갖다가 누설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조사랑이 효과를 보고 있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 똑같이 적용되리라고 확신은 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낚시터마다 여러 가지 또 낚시터 환경 여건, 기후 여건, 여러 여건이 많이 뒤따르기 때문에 어느 낚시터에서나 똑같이 적용된다는 보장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조사랑이 효과를 보는 그런 레시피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미끼용 떡밥을 소개해드린다면은 이렇게 가벼운 어분을 갖다가 첨가를 합니다. 굳이 이 어분이 아니더라도 비중이 가벼운 어분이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십오 씨씨를 갖다가 이렇게 그릇에 담고요. 와다글루라는 글루텐 떡밥을 이십오 씨씨 첨가하겠습니다. 이십오 씨씨. 그 다음에 껌딱지 어분 글루텐을 갖다가 이십오 씨씨 첨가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갖다가 배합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글루텐 둘에 어분 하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걸 골고루 섞어서 골고루 섞은 다음에 물을 칠십오 씨씨를 갖다가 첨가하겠습니다. 오십 씨씨 한 컵에다가 이십오 씨씨를 더 넣어서 손가락으로 저어주겠습니다. 어, 빨리 신속하게 물이 골고루 배도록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두고 숙성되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집어떡밥을 배합해 보겠습니다. 집어용 떡밥은 조사랑이 즐겨 사용하는 삼 이 일 배합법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자주 쓰는 지렁이 삼색 어분이 되겠습니다. 지렁이 삼색 어분 오십 씨씨, 오십 씨씨, 크릴새우 어분 오십 씨씨, 그리고 지금 하절기는 이 보리를 안 쓰는데 동절기에 접어들음으로써 붕어들이 입질이 까칠하고 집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보리를 갖다가 오십을 첨가하겠습니다. 보리 오십, 요 세 가지를 골고루 배합을 합니다. 골고루 배합하고서 여기다가 백 씨씨의 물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어분 보리 삼, 물 둘 이게 되겠습니다. 이걸 갖다 이렇게 골고루 물이 배도록 섞어서 꾸덕꾸덕해질 때까지 잠깐만 기다립니다. 꾸덕꾸덕해질 동안에 처음에 글루텐 떡밥을 배합을 한 거를 이렇게 굳어 있습니다. 엎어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뒤집어서 풀어줍니다. 풀어준 다음에 이걸 공기를 빼줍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공기를 빼놓습니다. 이렇게 요거를 콩알만하게 뜯어가지고 긴 목줄 바늘에 달아서 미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집어용 떡밥이 좀 꾸덕꾸덕해지면은 긁개로다가 긁어서 이게 부드럽게 덩어리를 펴줍니다. 이렇게 펴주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펴주면은 아주 촉촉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껌딱지를 오십 씨씨를 첨가해 줍니다. 오십 씨씨를 골고루 한 반 정도 일단 덜어서 일단은 요거를 갖다가 섞어 준 다음에 예, 그 나머지 껌딱지 어분 글루텐을 또 골고루 뿌려줍니다. 털어놓고 이것을 골고루 섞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털어내고 이렇게 해서 지부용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배합해놓은 어분 글루텐을 물속에 넣어서 어떻게 풀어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쪽에는 이 지부용 떡밥을 뭉쳐서 또 풀어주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세하게 보면은 이 떡밥이 물속에서 풀어져 가지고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이렇게 몽실몽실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 이 붕어들이 붕어들을 그 유인 효과도 있고, 어, 오래 기다려서 흡입하기 좋게끔 보들보들하게 이렇게 잔분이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입질 받기가 상당히 수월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집어용 떡밥도 완전히 오 분만 했을 때는 싹 풀어져 가지고 가루가 다 흩어져 버리는데, 이 몽실몽실하게 일부는 분해가 되고 일부는 이렇게 몽실몽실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미끼가 바늘에 오래 달려 있어야 입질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조사랑은 이렇게 배합을 해서 재미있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조사랑만의 초겨울 떡밥 레시피를 갖다가 누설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정말 효과가 있다면은 계속 하시고, 또 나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다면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떡밥을 사용해보고 좋은 효과를 거두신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조금 전에 배합해 놓은 조사랑만의 레시피 가지고 붕어 입질이 어떻게 오는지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 낚시는 십오 척으로 해서 내린 낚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찌는 일 그램짜리 찌가 되겠습니다. 찌 맞춤은 바늘 달고 육목 맞춤에 팔목에 수심 기역 고무를 맞춰서 약간 슬로프지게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까 배합해 놓은 미끼용 어분 글루텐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미끼용으로도 사용하다가 상황에 따라서 양바늘에 글루텐을 달 수도 있고, 또 집어용으로 해놓은 삼 일 레시피 떡밥을 어, 짧은 목줄 바늘에 달아서 일단은 한 십 회 정도 투척을 해서 입질 반응이 오면은 집어떡밥을 사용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글루텐 떡밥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줘가면서 떡밥을 달도록 해보겠습니다. 떡밥은 이렇게 공굴려 가지고 한 땅콩 알만하게 해서 달겠습니다. 그다음 짧은 목줄 바늘에는 집어용 떡밥을 이렇게 포도알 만하게 해서 너무 강하게 뭉치지는 않고 귀 부분만 강하게 눌러서 이 투척 시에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집을 하겠습니다.
나이스 짬뽕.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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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짬뽕. <laughs> 첫수로 발갱이가 나왔는데요. 어, 찌 맞춤목까지 찌가 상승한 후에 코폐지를 살짝 했더니 한마디를 쩍 빨았습니다. 나이스 짬뽕. 붕어가 아니지만은 손맛은 좋았습니다. 나이스 짬뽕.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번에는 짜장붕어가 나와줬습니다. 조그마한 짜장붕어. 짜장붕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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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나왔습니다. 자, <laughs> 붕해, 붕해. 자, 또 낚았습니다. 아, 이번에 향어가 나왔습니다. 향어. 나이스. 찌를 몸통까지 쫙 올려줬습니다. 자, 이번엔 씨알이 조금 나은 게 나왔습니다. <laughs> 나이스 짬뽕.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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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또 나왔습니다. 한 번만 더. 어, 오늘은 조사랑이 초겨울에 잘 먹히는 떡밥이 뭔가에 대해서 저만의 그 레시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뭐 이 레시피가 정답은 아닙니다. 어, 그렇지만은 제가 이 레시피 가지고 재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어, 자기만의 그 레시피가 전부 있을 겁니다. 혹시 이 조사랑의 레시피를 이용해서 낚시를 좀 해보고자 하는 분들께서는 한번 해보시고 좀 성과가 있으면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뭐 일교차가 심하고 그 추운 날씨가 계속돼 가지고 붕의 활성도가 상당히 낮아지고 입질도 까칠해졌습니다. 어, 뭐 겨울이 됐으니 이제 그러려니 하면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어, 그 가운데에서도 조금이나마 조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채비와 떡밥 레시피를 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나름대로의 즐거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은 조사랑의 미끼떡밥하고 집어떡밥에 대한 레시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낚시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컨셉 조사랑의 떡밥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면서 이만 낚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주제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